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삶의 자리 주시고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생명을 존중하며 하나님의 의를 추구해가는 거룩한 백성들, 구별된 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부로 생명을 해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판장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묵묵히 하나님 나라의 선을 지켜가고 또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는 그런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본문 읽기는 25장 23절에서 35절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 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네 주를 쫓아 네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네 주의 생명은 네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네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맷돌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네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하며 또 네게 복이 있으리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면 밝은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이 그 지혜로운 행동을 통해서 그 위기를 모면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죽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사사의 시대는 끝나고 이제 왕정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오늘 본문은 알립니다. 그리고 다윗은 양털을 깎는 축제가 되어자 이제 나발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제 자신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를 이야기하며 양식을 얻어오라고 자신의 군대의 부하들을 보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군대가 그 나발의 양떼들과 목동들을 지켜주었기 때문에 그들이 양떼를 빼앗기거나 또 목자들이 도적들에 의해 죽임당하지 않도록 다윗이 지켜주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윗의 군대가 늘 그들과 함께하였고 그 땅을 평화롭게 유지했기 때문에 그 나발의 재산이 피해를 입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양식을 구하는 것은 어쩌면 정당한 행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어리석게도 다윗이 보낸 사람들을 무시했고 다윗이 누구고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라고 하면서 그 모멸감을 주었던 것입니다. 다윗을 모욕했을 뿐만 아니라 양식을 구하러 온 사람들을 마치 도둑질처럼 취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에서 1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누구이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을 떠나서 억지로 떠나다는 종이 많다라고 말하고요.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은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라고 이렇게 모멸감과 그들의 그 온 행위를 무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발은 자기의 그 재물에 집착하여서 그 내가 이렇게 이런 재산을 지킬 수 있고 이런 축제를 맞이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누군가가 호의를 베풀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평안하고 번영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멸시했던 것입니다. 그의 그 나발의 이 어리석은 행동은 다윗으로 하여금 복수의 칼을 들게 합니다. 나발의 완고한 이 말을 들었던 그 하인 중에 한 명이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에게 와서 그 사정을 말합니다. 그 종은 아비가일에게 나와서 나발의 양떼들과 목자들이 해를 입지 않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군대가 자신들이 가는 곳마다 지켜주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15절과 16절에 보면 우리가 들에 있을 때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군대가 그들을 호위해 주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은 즉시 남편의 잘못을 알게 되고 그 상황이 굉장히 위급하다는 것을 알고 양식과 곡식을 준비해서 다윗에게 황급히 나아갑니다.
그리고서 26절에서 31절까지가 바로 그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와서 용서를 구하고 다윗을 축복하며 그 마음에 그 화해와 평화를 가져오는 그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30절에서 31절에 보면 그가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와서 지혜로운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든지 함과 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릴 것도 없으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비가일이 그 지혜로운 행동과 또 언행을 통해서 다윗의 분노를 풀어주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다윗의 마음은 풀어졌고요. 그리고 무고한 그들에게 복수의 칼을 가려고 했던 것을 멈추고 이 여인과 그 여인과 함께 왔던 종들을 평안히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33절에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 지혜를 칭찬하며 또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보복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비가일의 이 지혜로운 행동과 그 지혜를 통해서 복수의 피가 멈췄고 평화와 또 축복의 말씀들이 그들에게, 그 여인에게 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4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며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물이라 라고 말하고요. 잠언 31장 10절에서 12절에 보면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러한 자의 남편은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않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리라. 바로 그 아비가일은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나발이 하나님의 심판에 임할 것을 말하고 그리고서 그 지혜와 지혜로운 행동을 통해서 그 복수의 그 칼을 멈추게 했고 그 평안과 그 고을에 안정을 가져오게 했던 것입니다.
훗날 나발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이 소식을 듣고 갑작스럽게 죽임을 당하고요. 그리고 나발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다윗은 아비가일을 자신의 아내로 삼기까지 합니다. 자, 이 아비가일의 이러한 행동, 바로 지혜자의 행동입니다. 지혜자는 이처럼 그 복수의 피를 멈추게 할 뿐만 아니라 삶을 명예롭게 하고 집안이 풍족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지혜로운 행동이 바로 분개를 멈추고 그 땅에 평화를 가져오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작은 일에 분노하고요, 화를 참지 못해서 무고한 사람에게 자기의 분노를 표출하거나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해한 사람이 있으면 막 총을 쏘기도 하고 가다가 싸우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에게 자꾸 화를 부추기는 오늘날 이 사회가 그렇게 그 증오를 또 차별을 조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아비가일과 같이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로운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런 분노와 증오의 시대에 어떻게 하면 이 증오와 차별을 멈추고 화해와 평화의 삶으로 살아갈 것인지가 기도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을 선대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몸으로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통해서 증오와 분내는 이 사회 속에 그 증오와 분노를 멈추게 하고 하나님의 평화를 가져오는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평화의 사도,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와 화해를 가져오는 그런 거룩한 시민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아비가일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떠한 일을 해야 하는지, 분노와 증오를 멈추고 화해와 축복의 삶으로 살아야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아비가일과 같이 지혜롭고 현숙한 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증오와 분노를 부추기는 것을 멈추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화해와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평화의 사도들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삶을 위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여 주시고 그 땅에 보내주셨사오니 우리 안에 있는 증오를 살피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쫓아내고 성령이 주시는 그 평화의 마음으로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